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지면서 예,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네요. 예, 따뜻한 차도 자주 드시고 따뜻하게 잘 챙기시고요. 예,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게발 가재발 선인장들도 따뜻한 이불을 덮어주시길 바랍니다. 예, 흰색 가재발도 분갈이해서 계란껍질 식초물을 먹였더니 너무 건강하고 단단하게 잘 살아있어요. 예, 뒤쪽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요것도 어, 구독자님들이 또 주문을 하셔가지고 요거 어, 대품을 예, 세 포트 요거는 저기 판매가 예, 되었고요. 주문을 하신 겁니다. 아, 꽃이 피어서 너무 예쁘죠. 이제 어, 택배 갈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 가지고요. 아, 요것도 이제 또 하원에 가는 길에 예, 몇 포트 또 데리고 왔답니다. 예, 필요하신 분들 예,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아, 요거 신품종인데요. 요게 어, 꽃대가 이렇게 물었어요. 아유, 너무 예쁘죠. 예, 신품종은 또 이게 줄기가 또 넓게 어, 생겨가지고 어, 참 보기도 너무 좋아요. 예, 넓은 게 파랑색, 초록색 이파리가 어, 정말 보기가 좋답니다. 어, 보이시죠? 요거는 어, 예전에 나온 옛날 개발이고요. 요거는 조금 좁게 어, 돼 있죠. 예. 하원에서는 판매 목적으로 영양제를 많이 주고 햇볕이 좋으니까 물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줄기들이 물이 가득합니다. 예, 집에 오면 환경이 맞지를 않는답니다. 게발 선인장들은 추운 겨울에는 굉장히 예민합니다. 노지에 적응된 것은 괜찮아요. 그래도 겨울에는 조심해야 합니다. 겨울에 데리고 온 것은 무조건 화분을 말려야 합니다. 어느 정도 말라가면 계란 껍질 식초물을 희석해서 날마다 분무기로 스프레이를 해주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정말 단단하고 건강해집니다. 예, 화분은 요렇게 생겼고요. 이게 신, 신품종이고요. 음, 요거 옆에는 옛날 개발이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이번 주는 택배가 안 되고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요. 예, 다음 주부터 택배가 예, 됩니다. 예, 여기는 베란다에 이렇게 어, 목기린 선인장 큰 나무에 사월부터 꽃이 피는 예, 어, 원종 개발을 접목해 둔 겁니다. 이렇게 뽁뽁이 이불을 하나 또 예, 더 덮어 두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날씨가 덜 추워서 이렇게 두었는데 더 추워지면 또 거실로 들여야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예, 이불을 이렇게 덮어 두었답니다.
여기는 예, 추운 베란다는 예, 비닐만 덮어주면 바로 냉해를 입어요. 제가 예전에 다육이를 키우면서 옥상에서 비닐을 덮었더니 다 냉해를 입더라고요. 그래서 다육맘들은 항상 이불을 많이 덮어주더라고요. 어, 시골에 가면 왜 또 농작물도 부직포 이불을 많이 덮어주잖아요. 뽁뽁이가 있어서 이렇게 게발 선인장이 또 눌리지는 않아요. 여기는 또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어, 남양 베란다라서 굉장히 따뜻해요. 예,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또 이불을 덮어 주었고요. 요거는 이제 빨간색 가재발 선인장인데요. 이렇게 담요를 이렇게 둘려 주었어요. 예, 요거는 꽃이 지고 나서 예, 줄기를 하나도 안 따 주었어요. 요것도 예, 식초물을 저는 가끔씩 주었거든요. 그랬더니 단단해져서 어, 굉장히 건강해요. 여기 보세요. 꽃도 이렇게 어, 또 한 송이 피고 있어요. 예, 여기는 또 씨앗이 이렇게 연그러 가고 있고요. 예, 이거 너무 예쁘죠. 줄기들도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예, 지금 물을 조금 아끼니까 그래요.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창문이 조금 열려 있어요. 그래서 조금 추워요. 어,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이불을 이렇게 덮어 두었답니다. 이게 좀 따뜻한 걸로 덮어주면 좋아요. 이렇게요. 예, 여기도 덮어 두었고요. 예, 여기도, 예, 여기도 이렇게, 예, 어, 덮어 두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잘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예, 흰색 예, 가재발 선인장. 이거 제가 십이월 어, 이십오일에 어, 분갈이를 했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요. 요거를 음, 흙을 털어주고 예, 꽃을 좀 다 따고 요거는 어, 큰 화분에 어, 합식을 할 겁니다. 예, 꽃을 이렇게 또 열심히 따주고요. 아깝지만 예, 꽃을 어, 따주어야 합니다. 꽃을 또 너무 오래 보려고 두면 또 이게 게발 줄기들이 시들시들 시들어져요. 그러면 또 예, 살리기가 또 힘들어져요. 그러면 줄기를 또 다 잘라내야 되고 그런 게 있으니까 미리 이제 내년을 위해서 꽃을 다 따주고 그렇게 분갈이를 하면 좋아요. 꼭 그리고 화분은 꼭 말려서 어, 분갈이를 하면 더욱 좋고요. 예, 줄기, 어, 뿌리를 이렇게 다 떼서 또 이렇게 심어주면 더 좋고요. 어, 같이 뭉쳐두면 여름에 또 무름병이 또 오기 쉽답니다. 그래서 따로 떼서 이렇게 어, 심어주면 예, 좋아요. 예, 이렇게 해서 흙을 예, 잘 털어주고요. 요거는 좀 말랐네요. 예, 요거는 해서 이렇게 쭉쭉쭉 다 털어주고요. 예, 게발 줄기들이 굉장히 길어요. 요거는 이제 마사토랑 섞어 놨는데 또 마사토를 좀 더 많이, 예, 섞어줍니다. 여기다가, 예, 분갈이를 할 겁니다. 저번에 제가 여기다가, 어, 큰 거 두 포트를 심었는데 무름병으로, 예, 다 보내고 여기다가 이제 또 새로 이제 합식을 합니다. 여기 배합토를 이렇게, 어, 먼저 넣어주고요. 이렇게 펄라이트도 조금 섞으면 좋아요. 저는 또 펄라이트를 예전에 사러 보냈는데 펄라이트가 너무 뭐 안 좋다는, 성분이 안 좋다고, 어, 그래서 못 사가 왔어요. 남편한테 사러 보냈는데, 어, 펄라이트를, 어, 왜 쓰냐면서 안, 안 좋은 성분이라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못 사가 오고 계속 저는 마사토를 좀 많이, 예, 섞고 있어요. 분갈이 용도에, 어, 펄라이트가 조금 섞여 있는 거 그걸로도, 예, 저는 또 충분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어, 대, 많이, 어, 합식할 때는, 예, 게발 선인장을 너무 한 곳으로, 예, 뭉치면 안 돼요. 중간, 중간으로 뭉치면 안 되고요. 조금 간격을 두고 조금 띄엄띄엄 심어줘야 돼요. 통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가재발 선인장이랑 게발 선인장들은, 예, 통풍이, 어, 중요하니까 너무 딱딱딱 붙여가지고 심지 말고, 예, 좀 띄엄띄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심어주면, 예, 정말 건강하게, 예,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잘, 어, 배합토를, 예, 골고루, 예, 잘 넣어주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어, 꽃은 또 몇 송이, 어, 남겨두었어요. 예, 이거는 이제 또, 어, 중립 마사토를 위에다가 쭉 깔아줍니다. 그래야, 예, 지지대 역할도 하고, 예, 뿌리를 꼭꼭 잘 눌러줘서 뿌리가 단단하게 자리를 잘 잡고요. 여름에는 또 수분을 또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잘 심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게발이 깊이 묻힌 거는 이렇게 살살살 뽑아 올려야 됩니다. 뽑아 올리고 좀 얕이 묻힌 거는 또 깊이 눌러서 이렇게, 어, 해주고요. 예, 이렇게 잘, 음, 중립 마사토를 골고루, 예, 골고루 넣어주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꼭꼭꼭 눌러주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요거 어, 굉장히 건강하고 단단하게 잘 살아 있어요. 예, 계란 껍질 식초물을 예, 희석해서 주었더니 예, 너무 단단하게 어, 잘 말랐고 예, 잘 살아 있어요. 요거는 이제 봄 되면 이제 탄력 받으면요, 물을 듬뿍 주면 또 굉장히 건강하게 싱싱하게 예, 잘 살아납니다. 요것도 보세요. 어, 굉장히 단단하게 예, 잘 말랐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면 예, 어, 따뜻해지면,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제 그때 이제 물을 저면 관수 듬뿍 해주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요것도 어, 십이월 한 이십 일경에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신품종입니다. 옛날 개발 신품종인데 요것도 이제 바짝 말려서 화분을 말려서 이렇게 어, 계란 껍질 식초물을 계속 어, 분무기로 스프레이를 해 주었더니 굉장히 건강해졌어요. 예, 거의 한 달 정도 하고 물을 듬뿍 주세요. 어, 그래야지 이렇게 건강해집니다. 아, 정말 건강하죠? 예, 꽃이 지고 난 뒤에 줄기도 하나도 안 따주었어요. 이렇게 꼭 게발선인장 무름병 없이 잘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